알몸 문신 남성, 테이저건 한 방에 점점점 이겁니다. 온몸을 문신으로 도배한 남성이 길을 거닙니다. 심지어 알몸입니다.
어.
어이구, 어이구.
손에는 술병과 가위를 들고 있는데요.
아이고.
그러다 갑자기 식당으로 들어갑니다.
<gasps>
지난 십칠 일 수원시 영통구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아유.
이 남성, 결국 경찰이 쏜 테이저건 한 방에 보시는 것처럼 통나무처럼 쓰러지면서
어?
어, 아이고, 아이고.
제압됩니다.
와, 테이저건 위력이 진짜 상당한데 저렇게 맞으면 보통 저렇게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통나무처럼?
어, 테이저건은 작은 바늘을 발사해서 전류를 흘리는 방식으로 작동이 되는데요.
와.
중추신경계를 무력화시켜서 온몸을 움직일 수 없게 만듭니다.
예.
아.
두꺼운 옷을 입은 경우엔 전기가 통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 남성은 화면으로 보신 것처럼 알몸이어서 한 방에 제압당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하.
해당 영상엔 신속한 테이저건 판단 칭찬합니다. 이게 공권력이지 고생하셨습니다라는 격려의 댓글이 잇따랐습니다.
어. 아니 근데 저 남성은 도대체 왜 알몸에 문신을 막 보여주면서 저런 행각을 벌인 거예요?
근데 사실 이 식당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인근 주점에서 혼자 술을 마시다가 술값이 비싸다라면서 종업원과 시비를 벌였고요.
네.
흉기를 구하기 위해서 이 식당에 들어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어허.
또 옷을 벗은 이유와 관련해선 문신을 보여주면 위압감을 줄 수 있고 사람들이 건드리지 않을 것 같아서 그랬다라고 하는데요.
음.
좌우지간 경찰은 특수협박과 폭행 등의 혐의로 이 남성을 검찰에 넘겼습니다.
예.
네.